차량 구매를 고려하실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할까요? 아무래도 나를 태우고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기계 장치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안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그냥 가정용 장갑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동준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안전은 결코 타협하지 않는 초고장력 사중구조 프레임바디 81.7%의 고장력 강판 사용 압도적 기술의 코스코 기가 스틸을 사용한 가정용 장갑차 올뉴 렉스턴 준비했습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23년식에 2만 키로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KGM은 아무래도 국내에서 현대 기아에 비해 점유율을 많이 내주고 있기 때문에 보증기간을 국내 최고의 브랜드 제네시스급으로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1번 5년 10만 킬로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이럴 때 소비자들이 이런 혜택들을 잘 누려줘야겠죠. 차량 정보를 보다시피 이 차량은 보험 이력 0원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한 분이 운행하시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이 필요 없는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KGM 같은 경우에 현대기아 정도로 옵션으로 장난질하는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아무튼 관리 상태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컨디션 체크 먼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찜찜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네 품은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풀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찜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엔 LED 안개 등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코너링 램프 기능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더욱더 안전한 주행 가능하실 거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아래쪽의 범퍼는 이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더욱더 멋진 블랙 하이그로시 범퍼가 장착되어 있고요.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 적용되었습니다. 더욱더 퍼프하고 멋진 모습 연출해주고 있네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원 상담 문의 주실 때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프론트 핸드 부분도 매우 깨끗하고요 휠은 20인치 스포터링 휠 적용됐습니다 주차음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60에서 70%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것 같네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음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어라운드 뷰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 도어 쪽에는 포어트로닉 자른 차량임을 표시하는 엠블랙 적용되어 있고요 미끄러운 겨울철에도 안전한 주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위쪽에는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블랙 카이그로시 패션 루프랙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더욱더 남자답고 멋진 모습 잘 보여주고 있네요 앞도어, 뒷도어도 문꼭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 아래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키가 작은 어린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분들도 더욱더 수월한 승하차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뒤쪽 커터 패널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뒷도어 쪽에는 시그니처 전용 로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휠 부분도 주차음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타이 트레드는 60% 남아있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리어램프는 LED 리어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분 부분 중고차 특성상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그니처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차체가 큰 만큼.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2단으로 트레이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활용도 높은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간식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 패널도 깨끗하고요. 이쪽 길 부분에도 주차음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 트레드 60% 정도 남아 있고요. 뒷 유리, 앞 유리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시그니처 로고 붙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도어 앞도어 역시 문꼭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이나 깨짐 확인되지 않고 있고요. 거란 조로 카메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프론트 핸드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2만 킬로 밖에 주행하지 않은 보험이력 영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답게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실내 컨디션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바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의 시트는 시그니처 등급 전용 브라운 필팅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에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암레스 부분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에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수납공간, 앞으로는 미구 컵홀더와 스마트폰 꽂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보시면 이어 레어벤트 보여지고요. 아래쪽에는 USB 충전 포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빌트인 공기청정기 적용되어 있고요. 더욱더 쾌적한 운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조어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합니다. 이쪽에도 퀼팅 아주 멋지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스티치 디테일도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 창문에는 롤러 블라인드까지 확인되고 있네요. 오염되기 쉬운 천장은 블랙 헤드라이닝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관리가 쉽고요. 그래서 그런 건지 완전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흡연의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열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끌팅과 멋진 앰비언트 라이트, 멋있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고급스러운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트림 관리 상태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에 는 시그니처 전용 도어스판 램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앉게 되는 운전석 시트 역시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전동 시트 확인되고요. 조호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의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크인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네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 핸들 열선 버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출고 스티커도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 거리 26,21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에서 내비게이션도 띄울 수 있고요. 안전 보조 옵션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렉스턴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안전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현대기아 전혀 부럽지 않을 정도로 많은 운전자 보조 기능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장엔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출고 비닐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시그니처 등급의 가장 큰 특징이죠 플로팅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 도 고급스럽고 멋진 모습 잘 보여주고 있네요 내비게이션은 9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어라 비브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종 물리 버튼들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석 바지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 전자식 기어 노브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전자파킹 브레이크 버튼, 오토홀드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룡구동 변경 조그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열게 되면 리부 컵홀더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스마트키는 한개 보관하고 있고요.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컸는지 보실 시간입니다. 컷는지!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오일 양호, 보험 이력 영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두 이력까지 없는 한 분이 운행하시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조유사 보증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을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까지 한번더 해드리니까요 정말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요 이런 신차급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야말로 비대면 탁송에 딱 맞는 매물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보신 안 완전 최강 걱정거리 아예 없는 깔끔한 이력의 신차급 렉스턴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높은 등급에 주행 거리 짧은 렉스턴 차량 매물 자체가 정말 드뭅니다. 직접 비교해 보시고요, 놓치시기 전에 빠르게 연락 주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누군가의 첫 차, 누군가의 마지막 차, 그 소중한 인연을 저 유동준 매니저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해주 셔서 감사 합니다.